이사야 큐티를 시작하며 이사야서는 히스기야 통치의 중간 시대의 유다의 죄악상을 고발하고 그 죄악의 결과로 닥쳐올 무서운 심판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하여 무너졌고 유다도 앗수르와 바벨론 등 이방의 강대국들에 의해 멸망당하기 직전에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을 시대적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의 일에서 삼십구 장은 서른아홉 권으로 이루어진 구약 성경과 유사하게 죄에 대한 심판이 묘사되어 있고 사십에서 육십육 장은 스물일곱 권으로 이루어진 신약 성경과 유사하게 메시아 구원에 대한 소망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본서는 성경 전체의 축소판적인 성격을 지니며 그 내용 또한 성경의 전체적인 흐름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인류의 범죄의 시작을 창세기에서 다루듯이 일 장에서 유다의 죄악상에 대하여 다루고 있고 일에서 삼십구 장에서는 율법이 통치하는 시대인 구약시대에 모든 육체에게 내려질 저주와 심판을 기록합니다. 후반부 사십에서 육십육 장에서는 신약의 분위기가 흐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앞으로 도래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기술하고 있습니다. 맨 마지막 육십오, 육십육 장에서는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예언적 계시가 풀어지면서 요한계시록의 영광이 묻어납니다. 이사야서는 성경 육십육 권의 축소판으로 범죄함으로 인해 율법의 저주 아래 있었던 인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조감도입니다. 앞으로 두 달간 이사야 큐티를 하면서 율법은 지나가고 은혜가 도래하는 감격스러운 복음 이야기를 접하게 될 것이 기대가 됩니다. 우리의 행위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은혜로 주어지는 완전한 구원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복음을 발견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